오늘 주신 말씀 중심으로 어, 집회 마지막 날이지만 예, 잠깐만 정리하고 어, 좀 말씀 마치고 기도하겠습니다. 마태복음을 이제 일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이렇게 쭉 이렇게 쭉 놓고 보면은 일 장에 이제 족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고 메시아 되신다는 것을 족보부터 이렇게 쭉 예언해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따가 이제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우리가 늘 들었던 산상수훈이 시작이 됩니다. 산상수훈. 예수님께서 이제 이렇게 산 위에 올라가셔가지고 아주 귀하고 보화로운 말씀을 하시죠. 그 산상수훈의 가장 중심에 뭐 오 장에 보면은 뭐가 있는 사람은 복이 있네 뭐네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리고 칠 장에 비판하지 말라는 말씀을 통과하고 이제 그 설교가 끝나자마자 이제 팔 장부터 이적을 막 행한다고요. 예수께서 이적을 행하시고 능력을 행하고 막 그런 일들이 나와요. 근데 그 중심에 마태복음 육 장이 있는 거예요. 그 육 장이 전체는 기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좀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예수님이 하고 싶으셨던 말씀 중 기도해라. 그러니까 마태복음 오 장에서 이야기했던 복, 여러분 우리는 이제껏 복의 개념을 들어서 알아요. 복은 어느 날 갑자기 막 없는 게 생기고, 어느 날 갑자기 죄송하지만 뭐 학력이 안 되는데 뭐 삼성전자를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현재 뭐 초등학교 졸업을 해가지고는 못 가잖아요. 다 뭐 서울대, 연대, 뭐대 뭐 막 뭐 이럴 텐데 공부할 생각도 없고 공부하고 싶지도 않고, 그런데 삼성전자는 들어가고 싶어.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했더니 삼성전자에 들어갔어요. 이런 걸 우리가 복이라고 할 수 없잖아요. 밑도 끝도 없고 근거도 없이 우리가 높아진단 말이에요. 지난번에 주일날 설교했죠. 생명의 이름 예수라는 생명의 이름을 들고 와가지고 사단 앞에 무릎을 꿇게 한단 말이에요. 목적 없이 요구하고 원하는 뭐 명예, 권력. 우리가 지금 돈이 필요한 이유가 뭡니까?
명예가 필요한 이유가 뭐고, 권력이 필요한 이유가 뭐고, 지금 내가 해결해 달라고 하는 문제 해결이 되어야 하는 이유가 뭐냐 이거죠. 그 문제 해결이 되면 믿고 안 되면 믿음이 흔들리고 하면 이 사람은 시작부터 예수를 믿는 사람은 아니죠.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예수가 나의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믿는 그 좁은 길을 내가 걸어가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 그게 목적이 있어야 돼요. 분명히 그 목적과 뜻에서 멀어지지 않는 분명한 뜻이 내 속에서 있어야 하나님이 명예를 주든 권력을 주든 돈을 주든 안심하시지 않겠습니까? 감당할 능력이 돼야죠. 그게 예수의 이름을 들고 생명의 이름을 들고 사단 앞에 무릎 꿇는다는 게 지난주 설교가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주기도도 마찬가지예요. 그 예수님의 산상수훈 중 가장 중심이 바로 이 기도입니다. 오 장에서 이야기했던 그 기도가 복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라는 거예요. 없던 게 생기는 거 아니잖아요. 공부하기 싫은데 서울대학 보내달라고 하는 거 안 되잖아요. 영어 못하는데 나 트럼프 대통령 보좌관 되게 해달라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뭐 내가 세계를 제패하게 해주세요 했는데 돈 백만 원도 관리 못 해가지고 어? <laughs> 그렇죠? 돈 백만 원을 관리 못하는 사람이 한두 사람이겠어요? 돈 십만 원을 관리 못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싶지도 않고 할 능력도 안 되는데 하고자 하는 욕망이 있어가지고 그런 뜻과 목적 아무런 것도 없이 막연하게 하나님께 뭔가를 구하고, 이런 게 복이 아니다 이거죠. 이런 게 복이 아니고 어떤 역경이 있어도 어떤 고난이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유일한 길 되시는 것을 믿고 그 길 되신 예수의 이름으로 영생을 향해 가는 삶이 되어야 되겠다. 영생을 살아갈 수 없는 나에게 영생을 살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 이것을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달라. 그 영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십자가에 피 흘리신 피의 값을 하나님의 공의에 대하여 지불하셔 나를, 에? 나를 구원하시어 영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을 잃어버리지 않게 해 주십시오. 입고 먹고 마시는 문제가 주는 고통 속에서 이걸 잃어버리지 않는 겁니다. 이게 기도예요, 기도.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이거예요.
삶 속에 문제가 얼마나 많아요. 환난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예수의 이름을 들고 하나님 돈 주세요. 왜요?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어서요. 여러분, 세상에 먹고 살기 힘든 사람이 우리뿐입니까? 그러니까 세상에 먹고 살기 힘든 게 나뿐인 것 같지만 우리 눈으로 볼 땐 나 말고 다 잘 사는 것 같잖아요. 저도 그래요. 나 빼고 나 빼고 다 목회 잘하는 것 같고 나 빼고 다 돈 있는 사람 같아요. 남들이 보면 제가 돈 무지하게 많은 줄 알아요. 많긴 하지. 저도 아이 나, 나 어제 오늘 농협 보고 내 농협 통장 보고 깜짝 놀랐으니까. 액수 얘기하면 시험 들걸요. 그러니까 있을 거 다 가지고 사는 것 같지. 근데 뭐 없을 건 없어요. 제가 또 다 노후 보장 다 된 것 같죠. 뭐 남들이 볼 때는 야, 저 새끼 저거 먹고 살 길 다, 그렇죠. 당연히 먹고 살 길 열려 있죠. 자녀가 셋이나 되는 걸 예은이, 명진이, 지은이 이제 모르지. 이제 얘들이 지들 밥값을 하고 밥값을 하고 남는 돈이 있을 거냐 없을 거냐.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자식 기업이라고 했으니까 아이 설마 남겠지. 다른 놈들은 내가 모르지만 지은이한테는 제가 좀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예은이 아이고, 명진이애는 워낙 아유, 지은이는 제가 좀 기대하고 있어요. 얘는 안 줄 것 같아도 살살 감수성을 자극하면 준다고요. 남들이 볼 때는 다 그렇게 보이지만 우리가 남들을 볼 때 보세요. 야, 저 사람 벤츠 타고 다니네. 야, 참 먹고 살만한가. 누구 집 샀대. 와, 그래도 먹고 살만한가 보네. 아유, 누구 서울 강남에다가 아파트 사. 야, 강남에 아파트 샀대네. 우리도 금강 이남 지역에 사니까 다, 다 우리도 강남 지역에 살지 뭐. 음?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나 우리가 제일 힘들어 보이지, 전부 이 세상에 먹고 살기 안 힘든 사람 어디 있습니까? 이재용 회장 보세요. 지금 뭐, 뭐 몇 조? 삼, 삼백 몇십 조? 뭐, 뭐 어마어마하대잖아요 지금. 그런데 이재용 회장 보세요. 아마 세상에서 제일 살기 힘든 사람이 이재용 회장일걸요. 우리는 다음 끼니를 위해서 싸우지만 이재용 회장은 일론 머스크랑 싸운단 말이에요. 우리는 앞집 아니면 농협, 신한은행 은행장, 지점장이랑 우리는 협의를 해서 한두 푼 빌리는 대출하지만 이 삼성은 지금 트럼프 형님이랑 얘기해야 되고 이렇거든요.
뭐 관세 한 번 맞았다는 평생 쌓아놨던 직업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수만 명 모가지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입장에서나 볼 때 그 사람들이 부러운 사람이지, 거꾸로 거꾸로 여러분, 그 사람들이 자유가 있겠습니까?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재정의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그랬는데 이게 기도가 될 것이냐, 그냥 중언부언하는 소리가 될 것이냐. 이제 이게 마태복음 육 장이 얘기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달라고 했는데 줘. 근데 어떤 사람은 달라고 하는 소리를 하나님이 도저히 못 알아듣겠대. 똑같이 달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똑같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데 어떤 사람의 기도는 간구가 되어 하나님 앞에 올라가고 어떤 사람 것은 중언부언이 된단 말이에요. 너 왜 살 빼게 해달라고 기도해? 아우, 이제 여름이 다 가까이 오잖아요. 레깅스, 아니 레깅스가 뭐지? 비키니 입어야 되잖아요, 하나님. 중언부언이 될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 똑같은 간구가, 기도가 간구가 될 수도 있죠. 목적, 길, 그리고 그 중심의 뜻, 이게 매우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라고 하는 거, 이게 기도뿐만 아니라 감사라는 게 그러한데, 입고 먹고 마시는 것 때문에 문제가 얼마나 많이 생겨요. 요만큼 입고 먹고 마셔요? 요만큼 하고 싶잖아요. 똑같이 요만큼을 먹고 마셔도 비싼 걸로 입고 먹고 먹고 싶잖아요. 예. 제가 다리가 조금 그렇잖아요. 신발을 마트에서 사는 것도 신을 수 있어요. 좋아요. 그런데 마트보다는 백화점. 그럼 이거를 뭐라고 하고 싶은 사람들은 그거 백화점 거나 마트 거나 똑같아 이런다고요. 똑같지는 않겠지. 똑같은 것도 있겠지만, 음, 좀 백화점 거에 거품이 조금 더 많아서 그렇지 똑같지는 않겠지. 물론 이제 똑같은 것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뭐 어떤 날 보니까 뭐 삼백만 원, 사백만 원짜리 가방이 원래 원재료가 칠만 원이라잖아요. 아니 뭐 그런 것도 있겠지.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좋은 것과 나쁜 것은 분명히 존재한단 말이에요. 하나님, 저 돈 좀 조금 더 주세요. 왜? 좋은 거 입고 살고 싶어요. 좋은 거 먹고 싶어요. 이걸 하나님이 간구로 들을 거냐, 이걸 중언부언으로 하나님이 들으실 거냐. 그 중심에 얼마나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생명의 이름, 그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려고 하느냐, 높이려고 하느냐. 여기에 따라 이게 간구가 될 수도 있고 중언부언이 될 수도 있다는 거 가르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입고 먹고 마시는 것 때문에 문제 많아요. 곤욕스러워요. 고통스럽습니다. 힘들어요. 난감합니다. 난감해. 그러나 그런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내가 원래 살아가야 할 삶의 방향은 영생이란 말이에요.
이 땅에 머무는 게 아니고 영생이란 말이에요. 이 말 외에 제가 어떤 말을 더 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에 영생이란 말이에요. 영생. 그런데 영생이 있음을 알지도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요. 영생이 있음조차도 알지 못하게 하는 우리 속에 있는 죄와 그 죄를 짓게 한 마귀를 심판해 버린 거예요. 아들 예수 죽임 당하심으로, 그 죽임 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공의, 반드시 공정한 심판이 있어야 죄사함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하나님의 공의에 대하여 아들 예수는 피 흘리심으로 값을 지불해 버리신 겁니다. 우리가 값을 갚을 길이 없으니까 값을 지불해 버리신 거예요. 값을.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받으신 겁니다. 속죄의 제물로 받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속죄의 제물로 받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가 그것을 받으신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누구든지 이 사실을 인정하는 사람들이 죄와 악이 주는 고난과 고통에 얽매여 있으나 입고 먹고 마시는 문제로 인하여 궁핍한 문제, 곤욕스러운 문제로 묶이고 매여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와 예배드리기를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생각조차도 없으나 돌아서는 자들에게, 이 죄가 없는 게 아니라 돌아서는 자들에게 하나님 말씀 앞에 담대히 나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 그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 구원이 우리에게 영원한 영생을 살아가게 해 주시도록 구원을 영생을 사는 기회로 만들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에 대한 사랑, 그것에 대한 감사, 예수의 피를 기억하고 기념하고 감사하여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한 감사, 이것이 삶의 예배란 말이에요. 이것이 내 삶의 목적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을 목적 삼으려니 어떻게 해요? 입는 게 방해하죠. 먹는 게 방해하죠. 이것을 목적 삼으려니까 어떻게 해요? 여러분 시아버지가 반대하죠. 명절인데 왜 며느리가 안 오냐 이년아 막 이런단 말이에요. 가구 안 가구가 문제가 아니에요. 설날 축복성에 옛날 개척할 때는 집 고향 못 가게 한다고 농담처럼 했지만 이제는 뭐 제사도 없고 갈 사람 가라 이왜 갈. 그러나 대전서 아무것도 할 것 없이 그냥 멍하니 있지 말고 가서 고스톱 칠 것 같으면 그냥 이거 핑계 삼고 나와서 예배 드려라 얘기하세요.
안 하지는 않을 테니까. 이 예배 드리는 거, 이 예배 드리는 이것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란 말이에요. 이 중심을 지켜가기 위해서 싸워내는 겁니다. 입는 것도 때로는 포기하고 말이에요. 여러분 십일조 하려면 여러분 쓰는 거 포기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서울대를 가야 돼요. 아니 예전에 그 저쪽에 용전동에 있을 때 <laughs> 왜 진세 집사 막 어디 막 학교 그 시험 붙는다고 충성하고 죽도록 충성하고 뭐 밤에 막 그 뭐 자는 시간 쪼개갖고 공부하고 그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뭔가가 이루어 가기 위해서는 뭔가 포기해야 되는 게 있잖아요. 십일조 소득이 백만 원이야. 그 중에 백만 원을 다 써도 지금 시원찮을 판국에 십만 원을 떼어서 하나님 앞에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올려드린다? 야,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십일조 하라는 율법을 지켜 행하는 것이 아니고 그 말씀 앞에 서는 겁니다. 그 말씀이 내 속에서 이루어져 가는 것이 지금 입고 먹고 마시는 것이 방해를 하잖아요. 그 십만 원 한 번 더 있으면 고기 한 번 더 먹는 거고, 생색 한 번 더 낼 수 있는 거고, 남들 커피 맥심 먹을 때 조회 가서 먹을 수 있는 거고, 남들 조회 가서 두쫀쿠 먹을 때 에? 우리는 또 다른 또 미안해 덕근아 조금 더 고급진 커피 이 뭐야 이거 이거 내리는 커피 먹, 먹으러 가는 거고, 어? 그거 모아가지고 진짜 두바이에 쫀, 쫀득 쿠키가 있나 없나 두바이도 진짜 한번 가보기도 하고, 주일 끼면 안 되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포기해야만이 이 예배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단 말이에요. 이 포기가 쉽습니까? 이게 포기가 쉽지 않아요. 이게 기쁨이 되어질 때 당당하게 포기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첫 열매 포기할 수 있습니까? 첫 열매, 십일조, 주일 성수, 새벽기도, 지금 예수의 피 묻은 계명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모든 것들은 예수의 피의 값을 주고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속죄해 달라는 공의에 대하여 값을 지불한 계명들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전부를 포기한 것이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당신의 모든 것보다도 더 큰 것을 포기하신 겁니다. 그리고 죄송해요, 우리 같은 자들을 얻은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성공을 원한다? 아, 그럼 잠을 줄이든지 공부를 하든지 뭘 하든지 해내야죠. 분명히 하나님께 나갈 수 있도록 입고 먹고 마시는 게 곤혹스럽단 말이에요. 우리 더군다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더하죠. 이제 저 정치인들은 점점 점점 더해질 텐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점점 힘들어져요. 이제 전염병 하나 빽 돌아보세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제 핍박 중에 핍박입니다. 예배 못 드려요. 이영자 권사님 못 오실걸. 남편이 뭐 평상시도 핍박한다, <laughs> 못 가게 하는데 코로나도 오는데 가겠습니까? 영동 코로나를 대전에다 옮기고 대전 코로나를 영동으로 옮기는 매개체가 될 텐데 안 된다고요. 죽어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 그런데도 불구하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 공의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어야 할 값을 예수의 희생으로 값을 지불 받으시고 공정한 죄의 심판을 치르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공의의 하나님이 공정한 심판을 아들에게 심판을 때릴 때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냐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 심판을 받을 때 얼마나 아팠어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예? 이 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해달라고 얼마나 아팠으면 여러분 예수께서 그 어? 그러나 내 뜻대로 말라 이거예요. 당신의 공의로운 죄에 대한 심판이 내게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이 소리예요. 당신의 공의로운 심판이, 공의로운 죄의 심판이 내게 이루어지게 해달라. 그리고 내가 받은 공의의 심판, 죄에 대한 심판의 값이 이 사실을 믿는 자들에게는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이 되게 해달라. 그러니까 이들이 지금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른다. 지금 자기들에게 길을 열어주는 걸 모른다. 이게 내가 곧 길이라는 걸 모른다. 내가 진리라는 걸 모른다. 내가 자기들의 생명이라는 걸 모른다. 그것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 그 감사를 가지고 아들 예수의 피로 하나님 앞에 다시 나올 수 있도록 약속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 그 은혜를 우리에게 생명으로 완성케 해주신 예수의 피를 기억하고 기념하는 희생에 대한 감사, 이것을 가지고 입고 먹고 마시고 사는 삶이 나에게 주는 고난과 고통을 이기고 돌아서라 이거예요. 그리고 나오라는 거예요. 십일조 하기가 쉽지 않죠. 주일 지키기가 쉽지 않죠. 이렇게 예배 한번 나오기가 쉽지 않죠. 수없이 많은 걸 포기해야 되니까. 출근해서 저녁 먹는 거 포기해야죠. 가서 편안히 쉬는 거 포기해야죠. 내일 출근할 때 또 피곤한 것도 또 포기해야 되죠. 다 포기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난과 고통과 고충이 이 은혜를 이기지 못하고 나를 돌이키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 앞에 서는 겁니다. 이게 내 삶의 가치여야 된다. 이게 내 삶의 가치. 이것으로 인하여 당하는 고난과 고통과 싸우는 것이 내 기쁨이 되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걸 우리 교회가 표현할 땐 전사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피 흘릴 걸 뻔히 알면서도 진격해 나가는 거예요. 어려운 걸 뻔히 알면서도 진격해 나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제가 조금 돈이 필요해요. 하나님, 우리 세연중앙교회 산업이 필요해요. 자산이 필요해요. 이 말을 듣고 이천 년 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었었었던 말로 흘려듣는 것이 아니고, 아, 또 목사님이 뭐 또 승질 났나 보다, 내일 또 윤석열 대통령 뭐 선고가 있어서 짜증이 났나 보다 라는 소리로 듣지 않고, 마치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신 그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계셨지만 내 안에 계신 그 예수님께서 지금 마치 나에게 기도해라, 감사해라, 내 희생의 피를 잊지 말아라 라는 음성으로 들리는 것을 방해하는 이 재정과 산업의 모든 문제, 이거를 하나님 좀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 믿음을 가지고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의 선물을 육십 배, 백 배 채우시지 않겠습니까? 이게 오늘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중언부언하지 말고 있어야 할 것을 다 알고 계신 하나님 앞에 구하라 이거예요. 근데 먼저 그 나라와 의가 딱 이루어지게 한 후에 구하라 이거예요. 생명의 이름 예수의 이름을 들고 그냥 여기저기 굽신굽신 되는 사람 되지 말고. 그러니 마귀가 시험하잖아요. 예수님, 예수님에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고, 뭘 만일 하나님의 아들 다 알고 있으면서 그러면서도 내 앞에 절을 하라잖아요. 누가복음에서는 절을 하래요. 예수님 보고 절을. 하나님의 아들인 걸 알면서도 절을 해. 그 마음의 심사는 네가 아무리 예수의 이름은 생명의 이름이고 아무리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러 이 땅에 왔다 하지만 이 인간들은 그 생명의 이름을 들고 내 앞에 무릎을 꿇는 꼴이나 똑같아진다는 거예요. 이제 두고 봐라, 이게 그 생명의 이름 들고 뭘 구하는지. 하나님 뭐 병 고쳐주세요. 뭐 왜? 건강하게 사는 게 소원이에요. 하나님 저 돈 좀 주세요. 왜? 저도 벤츠 타고 싶어요. 아우, 저 뭐 저 저 좋은 집 넓은 집 부러워요. <laughs> 나는 보령 아파트 사는데 <laughs> 누구는 무슨 뭐 뭐, 응? 뭐 스마트 시티 산대요. 무슨 뭐 타워 팰리스 산대요.
트럼프는 돈도 많대요. 하나님, 저도 그렇게 되게 도와주세요. 부러워요. 이런 중언부언을 하게 될 거라 이거예요. 마귀의 심사는 그런 겁니다. 너의 그 생명의 이름을 들고 이 세상에 썩어져 갈 것, 내가 훅 불면 그냥 툭 넘어가는 그것들을 구하려고 전부 다 내 앞에 와서 조아릴 거다 말이에요. 네 생명의 이름을 들고. 그러니 그 일을 완성하시는 예수님은 그 모욕을 당하러 오신 자이지만, 그 모욕을 당하신 예수로 인하여 구원 얻은 우리가 그 본문 말씀을 봤을 때 긁혀야 정상 아닙니까? 나로 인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질 수 있도록, 아멘 아멘. 나로 인하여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해 주십시오. 먼저 분명한 목적을 세우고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해라 했습니다. 영생 잃어버리지 말라. 그 영생을 위하여 오늘 영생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걸 선물로 줬어요. 그 구원을 선물로 주실 때 그냥 준 게 아니라 아들 예수가 우리 손에 십자가에 죽임당할 때 그 아들 예수의 죽음을 하나님의 공의에 대하여 공정한 죄의 심판으로 하나님은 기회 삼으신 겁니다. 우리가 심판받아야 되는데 예수가 심판을 받아버린 거예요. 그리고 흘린 피로 내가 이런 고난과 고통과 역경과 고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서서 구원을 은혜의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그 구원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피 흘리신 예수의 피를 기억하고 기념하고 감사하는 것, 이 삶, 이것을 이 고난 속에 잃어버리지 않고 돌아서서 말씀 앞에 서려고 하는 예배를 성공하려고 하는 자들에게, 이 예배를 그렇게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려고 하는 자들에게 구하는 모든 것들을, 이미 있어야 할 것들을 알고 계신 하나님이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구 절 십 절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coughs> 아멘. 한 일 분이라도 뭐 이해가 됐으면 아멘입니다.
아멘.
두 주먹 불끈 쥐시고 다른 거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 뭐 지금 목사님 복잡하게 설교했어요. 그러나 지금 우리의 삶의 방향은 영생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 영생을 위한 삶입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의 피로 공정한 죄의 심판을 치르신 것을 아는 성도, 구원을 얻은 자의 삶입니다. 이것을 최고의 삶의 가치로 중심에 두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이름 높이 부르짖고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주여!